뉴스 큐레이션. 수출에서도 한일 역전 임박. 한국의 저력인가 통계노름의 국뽕인가? 하이볼 코리아. 한국은 여러 부문에서 일본을 이미 추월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도 넘어서서 일본보다 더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수출 부문에서 세계 육 위로 오 위 일본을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 내년쯤이면 추월할 수 있을 거란 전망입니다. 여전히 열등감에 젖어 일본을 선망하는 고령 세대에겐 충격적인 팩트 폭격일 겁니다. 다만 수출 대국 순위는 통계의 이면까지 살펴봐야 합니다. 일본은 잘 나가던 이십 세기 후반에 대대적인 해외 투자를 하여 해외 순자산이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해외 투자를 통해 생산하는 규모가 큰 만큼 일본 내 생산과 수출의 성장은 제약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조선, 자동차 등이 견인하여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어 수출 총액에서 일본을 곧 추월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해외 투자와 생산 규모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지만 아직은 일본과 비교할 규모는 아닙니다. 따라서 수출 순위가 한일 두 나라의 산업 경쟁력을 바로 보여주는 것이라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일본은 끝났다는 식의 자극적 국뽕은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우리 역시 좀비가 아니라 막강한 상대를 이겨야 더 뿌듯한 것 아닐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마득히 앞서가던 일본을 여러 부문에서 따라잡고 심지어 추월까지 하고 있다는 사실은 잠시 국뽕에 취해도 좋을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수출 규모에서도 몇 배 앞서던 일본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넘사벽으로 여겼던 가전, 반도체, 조선은 뛰어넘은 지 오래고 자동차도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이젠 일본이 아니라 수출 삼 위 독일, 사 위 네덜란드를 경쟁 상대로 삼아 뛸 때입니다. 유튜브 채널 하이볼 코리아의 영상 일본은 끝났다. 백 년 만의 대역전극, 한국 수출이 일본 턱밑까지 쫓아온 충격적 상황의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 한국과 일본의 수출액 격차는 불과 이백칠십억 달러, 약 삼십칠조 원 수준으로 좁혀졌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일본 수출액이 한국의 두세 배였던 것에 비하면 현재의 격차는 오차 범위 내의 초박빙의 접전으로 평가됩니다. 월 평균으로 따지면 불과 이십칠억 달러 차이로 언제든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 이천이십오 년에 연간 총 수출액 역전은 어렵더라도 한국은 두 자릿수 고성장을 하고 일본은 마이너스나 영 퍼센트대 저성장을 하는 현재의 수출 추세가 지속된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확실한 골든크로스가 일어날 것으로 예측합니다. 한국 수출 성장의 삼 대 원동력은 에이아이 붐에 힘입은 반도체, 고부가가치 전략이 성공한 자동차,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가운데 고부가가치 선박을 싹쓸이한 조선업이 꼽힙니다.
이에 비해 일본의 수출이 부진한 구조적 원인은 엔화 하락이 지속하여 달러로 표시하는 금액이 줄어드는 엔저의 저주, 여전히 내연기관 자동차, 철강, 플라스틱 등 전통 제조업에 치우친 올드 이코노미의 산업 구조, 중국 시장 침체로 타격을 입은 탈중국 실패 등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인구 일억 이천만 명의 일본과 오천만 명의 한국이 총 수출액에서 대등하게 경쟁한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이미 일 인당 수출액은 한국이 일본을 크게 넘어섰고 총 수출액에서 기적의 역전은 시간 문제입니다. 한국 수출이 양과 질 모든 면에서 세계 최정권에 도달했음을 선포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이며 한국은 더 이상 일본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닌 일본이 두려워하는 나라가 되었다고 장주합니다. 참고로 아이엠에프가 추계한 이천이십사 년도 세계 십 대 수출 대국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위 중국 삼조 오천팔백이억 달러, 이 위 미국 이조 육천오백사억 달러, 삼 위 독일 일조 오천삼백삼억 달러, 사 위 네덜란드 팔천육백이억 달러, 오 위 일본 칠천칠십오억 달러, 육 위 한국 육천팔백삼십육억 달러, 칠 위 이탈리아 육천오백삼십일억 달러, 팔 위 홍콩 육천사백오억 달러, 구 위 프랑스 삼천칠백팔십삼억 달러, 십 위 멕시코 삼천육백구십사억 달러.
관련 영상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해 두었습니다. 감사합니다.